반갑습니다. sketchTV입니다. 오늘 또 고양시 서삼릉에 위치한 왕자와 왕녀의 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할까 하는데요. 서삼릉의 왕자, 왕녀 묘 역시 일제강점기에 한꺼번에 옮겨와서 비석도 무덤 형태도 모두 똑같이 조성되었기 때문에 보는 내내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곳의 무덤은 왕자묘 8기, 그리고 왕녀묘 14기 등 총 22기로 묘비석의 경우 뒷면은 모두 예외 없이 연호 부분이 훼손되어 있는데요. 여러 곳에서 무덤을 옮겨올 당시의 연호인 소화가 새겨져 있었기에 해방 이후 인위적으로 훼손을 했기 때문입니다. 22기의 묘 앞에는 공동의 상석과 문인석, 그리고 장명등과 망주석 등의 석물이 배치되어 있고요. 묘역은 모두 하나의 곡장 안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가장 상단의 묘부터 살펴보면 우선 두 개의 기가 있는데요. 세종의 장녀 정소공주와 예종의 장남인 인성대군의 묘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묘들은 5기씩 4줄로 배치되어 있는데 모두 일제강점기인 1935년에서 1939년 사이에 일본에 의해 옮겨졌습니다. 먼저 정소공주의 묘부터 만납니다. 정소공주는 세종과 소헌왕후 심씨의 사이에서 장녀로 태어났는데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할 때 소리의 변화 같은 문제가 풀리지 않아서 아들과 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이를 해결해 주어서 세종대왕의 각별한 사랑을 받았다는 정의공주의 언니이자 문종과 세조의 큰 누나입니다. 원래 정소공주의 묘는 고양시 벽제면 대자리에 있었는데 이곳으로 천장이 되었고요. 세종대왕의 장녀인 정소공주의 묘에서는 풀꽃무늬 태 항아리 두 개가 발견이 되었는데 정소공주가 태어난 1412년부터 사망한 1424년경 사이의 제작 시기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세종대왕은 유독 첫째 딸 정소공주를 아꼈기 때문에 바쁜 업무 중에도 딸을 찾아가서 친히 학문을 가르쳤지만 세종 6년인 13세의 완두창, 즉 마마에 걸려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공주가 죽은 뒤에 세종은 정사를 돌보지 못할 정도로 큰 상심에 빠져서 장례는 아주 성대히 치러졌다고 전해집니다.
다음은 예종과 장순왕후 한씨의 적장자인 인성대군의 묘입니다. 장순왕후는 인성대군을 낳고 죽었는데 그 후 3년 만인 1464년 세조 9년에 3살 어린 나이로 급성으로 찾아오는 풍지를 앓다가 다음날 인성대군이 세상을 떠나자 의경세자의 무덤 근처에 처음 묘를 조성했었는데 역시 일제강점기에 강제 천장되어 왔습니다. 조성 당시에 만든 문인석과 상석, 표석이 새로 제작한 표석과 함께 남아 있습니다. 이번에는 뒷줄로 넘어가서 중종과 문정왕후의 사녀, 즉 막내로 태어난 인순공주입니다. 공주가 태어날 당시 중종은 55세, 어머니 문정왕후는 42세였다고 합니다. 인순공주의 태실은 북한의 개풍군이 가까운 김포시 월곶면 조각리에 조성이 되었었는데요. 태실이 있던 태봉산이 훼손되면서 한때 인근으로 임시 이전되었다가 지금은 복원이 되었고요. 공주의 무덤은 남양주 진접에 장지를 마련했다가 1939년 이곳으로 일본인에 의해 천장되어 왔습니다. 인종을 괴롭혔던 문정왕후는 4명의 딸들을 낳았는데요. 이 중 둘째 딸 효순공주는 17세로 아이를 낳다가 난산으로 요절을 하였고요. 문정왕후의 네 번째 공주인 인순공주는 불과 3세의 나이로 요절하고 말았습니다. 나머지 두 공주인 의혜공주와 경현공주도 각종 사건 사고를 달고 불행한 삶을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인순공주 옆으로는 선조의 왕녀가 남양주 진접에서 천장되어 왔고요. 그 옆에는 효종과 인선왕후 장씨의 장녀로 1634년에 태어나 12세에 요절한 숙신공주가 있습니다. 효종은 광해군의 차남으로 태어나서 인조에 이어서 임금에 올랐지만 재위 10년 만에 종기 치료를 하다가 39세의 나이로 성하한 임금인데요. 병자호란 당시 봉림대군의 신분으로 형 소현 세자와 함께 8살에 청나라의 볼모로 잡혀서 끌려갔다가 돌아왔지만 갑작스럽게 소현 세자가 죽는 바람에 세자의 책봉이 되고 인조성하 후에 임금이 되어서 병자호란의 치욕을 씻기 위해 청나라를 정벌하는 등 북벌론으로 잘 알려진 군주였습니다. 아버지가 볼모로 가 있는 동안에 숙신공주는 궁중에서 지내게 되었다는 기록과 아버지 봉량대군이 볼모로 잡혀갈 때 동행하였다가 병사했다는 기록이 있는데, 숙신공주의 사망연도가 아버지 봉림대군이 고국으로 돌아온 해이며 그 해에 사망을 하였기 때문에 궁중에서 지냈다는 설이 더 정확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당시 인조는 숙신공주를 매우 총애하였는데요. 그래서인지 숙신공주의 묘에서는 1650년경에 만들어진 신선무늬와 과일 무늬가 새겨진 화장품 용기인 화장호가 각각 발굴이 되었는데, 항아리 안에 화장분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화장용구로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숙신공주 옆으로는 현종과 명성왕후 김씨의 장녀와 차녀인 명선공주와 명혜공주가 나란히 묻혀 있습니다. 딸들을 끔찍하게 아낀 현종은 천연두로 같은 해에 명선공주와 명혜공주를 모두 잃게 되는데요. 그 기간이 불과 3개월이었습니다. 현종은 두 딸을 성남의 봉국사를 원찰로 하고 그 인근에 묻었는데 최근까지 무덤의 위치를 알지 못했으나 2024년 8월 드디어 성남시청에서 근무하는 정은란 학예사가 마침내 그 위치를 알 수 있는 문서를 발견하여 무덤이 봉국사 바로 앞 100m 지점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1673년 6월에 명혜공주가 먼저 돌아가시고 이어 9월에 언니인 명선공주가 돌아가셔서 동생의 묘 위쪽에 나중에 돌아간 언니 묘를 쓰고 두 공주 묘역에 거의 붙이다시피 해서 봉국사를 짓고 혼을 모시며 명복을 빌었는데, 수진궁은 공주들의 제사를 지내는 곳으로 지금의 성남시 수진동이라는 지명은 여기서 유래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세 번째 줄에는 영조의 딸들이 묻혀 있는데요. 먼저 화옥옹주는 영조와 정빈 이씨의 일녀이고요. 그 옆으로 영빈 이씨의 두 딸이 나란히 묻혀 있습니다. 모두 고양시의 신도동에서 천장을 해왔고요. 이중 화옥공주는 1717년에 태어나 이듬해에 요절을 하였는데, 그 옆으로 누워있는 영빈 이씨의 딸들은 영조의 총애를 받던 화평옹주와 화협옹주 사이에서 낳은 딸들로, 영빈 이씨는 영조와의 사이에서 일남 육녀를 낳았는데 모두 5살 이전 어린 나이에 숨져서 옹주 봉작조차 받지 못했고요. 심지어 나머지 자녀 모두 영빈 이씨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으며, 특히 그중 일남인 사도세자는 아버지 영조로부터 뒤주에 갇혀 죽어야 했으니 영조의 총애를 받았다고는 하지만 사도세자를 아들로 두었던 영빈 이씨의 삶은 비극적이었을 것 같습니다. 한중록에 따르면 영빈 이씨는 손자 정조가 임금이 되는 날만을 기다리며 하루하루 살아왔으나 1764년 영조 40년에 세손으로 하여금 효장세자의 장통을 계승하겠다는 의지로 손자를 정조의 양아버지 겸 큰 아버지인 효장세자의 양자로 되게 하였는데, 영조의 처분이 있은 직후에 사도세자의 어머니 영빈 이씨는 식음을 전폐하며 꽤 큰 충격을 받아서 이후 사도세자의 3년상이 끝난 바로 다음 날인 1764년 음력 7월 26일 먼저 간 아들을 뒤따르듯 경희궁 양덕당에서 한많은 생을 마감하였는데 그때의 나이가 향년 68세였다고 합니다. 영조와 영빈 이씨의 왕녀 옆으로는 순조의 옹주와 대군이 있는데요. 옹주는 숙의 박씨의 장녀이며 대군은 효명 세자의 어머니 순원 숙황후 김씨의 두 번째 아들입니다. 순원 숙황후는 조선 역사에서 실질적으로 수렴 청정을 두 번이나 한 유일한 사람으로 한글 서예에 있어서 괄목할 만한 연구 자료를 남긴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순조가 후궁에게서 낳은 유일한 자녀였던 영온 옹주의 생모인 숙의 박씨는 원래 궁인 신분이었는데요. 옹주를 낳고 종이품 숙의의 봉작이 되었습니다. 영온 옹주는 1827년 11세 때 옹주의 책봉이 되었고요. 여러 가지 물품을 하사받았으나 불과 2년 후인 1829년에 13세의 어린 나이로 사망하고 맙니다. 순조실록에 따르면 영온 옹주는 태어날 때부터 병을 자주 앓았고 말도 잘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옹주를 이복 오빠인 효명세자가 유달리 불쌍히 여겨서 항상 보살펴 주었다고 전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챙겨주었던 효명세자 역시 1년 뒤 22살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에 등장하는 영온 옹주의 묘는 정조의 아들인 문효세자의 무덤에서 동쪽으로 99보 되는 지점에 만들어졌는데, 일제강점기에 이곳에 있던 모든 무덤들이 강제로 옮겨지면서 옹주의 묘도 이곳으로 천장되었습니다.
이렇게 대한제국의 추존 황제였던 순조의 자식들은 적자녀 2남 3녀는 물론 유일한 서녀였던 영원 옹주까지 모두 요절하고 말아서 세도 정치와 함께 자연재해와 기근 그리고 홍경래의 난을 비롯한 사회 혼란의 틈바구니에서 힘든 자리를 지켰을 것 같습니다. 이어 네 번째 줄에는 헌종과 숙의 김씨의 일녀와 철종과 철인 장황후 김씨의 일남인 원자입니다. 숙의 화락당 김씨는 헌종과의 사이에서 옹주를 출산하였는데요. 안타깝게도 당일 사망하였습니다. 헌종에게는 이때 죽은 아이가 유일한 자식이었다고 전해집니다. 이어 철종과 철인 장황후 김씨의 사이에서 태어난 외아들 원자 이융준을 소생으로 두었으나 알 수 없는 이유의 급작스런 열병으로 6개월 만에 요절하고 말았습니다. 철인 장황후 김씨는 안동 김씨가 권력을 독점하기 위해서 왕비가 되어야 했지만 정작 그녀는 한 번도 정사에 나가거나 가문을 두둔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대왕대비 신정왕후와 왕대비 효정왕후를 극진히 모셔서 칭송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나머지 무덤군들은 모두 고종의 아들, 딸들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특히 넷째 줄 중앙에는 태실을 포함한 원자가 있는데 이는 고종과 명성태 황후 민씨의 일남으로 항문이 막힌 기형아로 태어나서 4일 뒤에 죽었는데 이때부터 흥선 대원군과 명성태 황후 사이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고종과 명성태 황후의 일남은 태실을 포함하여 서울 북아현의 무덤을 조성했다가 일제 때 이곳으로 천장이 되어 왔고요. 네 번째 줄 다섯 번째와 그 뒤의 첫 번째 역시 고종과 명성태 황후의 대군과 공주로 역시 태실을 포함하여 함께 묻혔기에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사망한 것으로 보입니다. 고종과의 사이에서 사남 일녀를 둔 명성태 황후는 순종이 된 둘째 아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일찍 사망을 하여서 일본인들에게 살해당한 것만큼이나 가슴이 아픈 왕비입니다. 비록 3년밖에 재위하지 못했지만 이렇게 명성태 황후의 이남이었던 순종을 끝으로 조선 왕조가 막을 내리며 아픈 근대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외 나머지 무덤들은 고종의 후궁들 소생인데요. 내안당, 영보당, 광화당, 보현당의 귀인들 사이에서 태어나 사망한 왕녀와 왕자들입니다.
일본의 만행은 너무나도 많아서 일일이 열거하기가 힘이 들 지경입니다. 가까이 있는 나라이지만 그 역사적 왜곡과 반성이 없기 때문에 오늘도 일본인들의 만행이 저질러진 무덤군을 보면서 똑같은 봉분과 똑같은 묘비 앞에서 참 많이 아픕니다. 언제쯤 이 상처가 치유될지 알 수는 없지만 두 눈 부릅뜨고 역사적 진실은 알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sketchTV였습니다.